안녕하세요. 한국소비자원 안지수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정보 검색부터 회사 업무, 금융 서비스까지 모두 가능한 시대. 이제 스마트폰 없이 하루를 보내는 건 상상도 안 될 만큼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필요한 우리에게 보조 배터리와 무선 충전기는 필수 아이템인데요. 하지만 작고 편리한 이 기기들, 잘못 사용하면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보조 배터리와 무선 충전기의 화재 원인, 바로 그 내부에 있는 리튬 이온 배터리 때문인데요. 리튬 이온 배터리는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 충격이나 고온, 과충전 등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때 열폭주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열폭주란 내부에서 발생한 열이 제대로 방출되지 못하고 축적되면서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배터리 내에 압력이 높아져 가스가 발생하면서 결국 발화나 폭발로 이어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보조 배터리와 무선 충전기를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케이씨 인증 제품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인증받지 않았거나 불법으로 제작된 제품 등은 반드시 안전성이 확인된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제품의 정격을 확인한 후에 알맞은 충전 어댑터를 사용해야 발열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기 주변의 금속 물질에 주의하세요. 무선 충전기와 기기 사이에 동전이나 카드, 열쇠 등의 금속 물질이 있으면 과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의 경우에는 입출력 단자에 금속이 닿으면 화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고온 다습한 환경은 피해주세요. 햇볕이 강한 자동차 안이나 습한 욕실 안에서의 충전은 절대 금물입니다. 또한 이불이나 베개에 덮인 채로 충전할 경우 보온 현상으로 과열되거나 이불 등의 가연성 소재에 불이 옮겨붙어 화재가 크게 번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외부 충격에 주의하세요. 제품을 떨어뜨리거나 무거운 물건에 눌릴 경우 제품의 수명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과열이나 특이한 냄새가 날 경우에는 즉시 사용과 충전을 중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 배터리 충전 중에는 다른 기기를 연결해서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무선 충전기의 기기를 올바르게 거치하지 않으면 과열과 충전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충전이 완료되었을 때는 전원을 분리하고 완전히 충전된 상태로 장기간 보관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작은 방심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사용법만 지킨다면 보조 배터리와 무선 충전기는 안전한 일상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충전은 간편하게, 사용은 안전하게, 슬기로운 안전생활 꼭 기억하세요.